내일의 주인공은 바로 너이주.
안녕하세요. 이즈유 조재현 선생입니다. 오늘은 이제 연세대 제시문 면접 두 번째 시간, 예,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연세대 제시문 면접에서 고득점을 이룰 수 있을까에 대해서 그 핵심적인 요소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번 시간보다 훨씬 중요하겠고, 물론 어, 학생들 아, 앞에 거 안 보고 이것만 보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 가능하면 앞에 있는 내용도 한번 보는 것이 과연 올해 어떤 내용이 출제될까를 예상하는 데는 대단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거 한번 기억하시면서 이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득점 전략이고요. 그래서 준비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고, 특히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해야 될 것이 바로 답변을 했을 때 과연 이 답변이 좋은지 나쁜지에 대한 평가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라는 부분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답안 작성에 있어서 우리가 어떠한 부분들이 핵심 포인트가 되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첫 번째 준비 전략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그 첫 번째가 통합 문제에 대한 역시 준비가 필요하더라. 자, 이 통합 문제라는 건 결국 교과 간 연계되는 내용을 출제한다라는 얘기고요. 예, 첫 번째 시간에도 선생님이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사실 이 부분이 학생들한테는 대단히 부담 가는 부분일 거예요. 왜냐하면 대다수의 학생들이 사실 모든 과목을 선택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특히 물리라든가 화학이라든가 이 둘 중에 하나를 수강하지 않은 학생들 또는 때로는 생명과학을 선택하지 않은 학생들이 있을 텐데요. 그럼 당연히 이 부분 때문에 대단히 어려워할 것이다 라는 게 충분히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꼭 하나 생각해 봐야 될 건요. 이렇게 통합 문제가 나올 때는 뭐가? 예, 아무래도 내용상 연계되는 내용이 어느 정도 제한사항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범위가 그렇게 넓지는 않더라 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되겠고요. 따라서 선생님이 제시하는 다음 내용들, 이러한 부분만 우리가 철저하게 준비하고 가더라도 어느 정도 대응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전자의 에너지 준위. 자, 역시 출제도 되었거니와 기본적으로 이 전자의 에너지 준위에 관한 원리 자체는 물리, 화학에 다 나와 있고요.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엘이디라든가 또는 광합성의 내용도 충분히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다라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표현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러한 부분이 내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결정하는 것은요, 이러한 단어를 보았을 때 중심 키워드들을 내가 끄집어낼 수 있는가 라는 부분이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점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준비한다라면 아, 이렇게 큰 타이틀이 주어졌을 때 이 타이틀에 대해서 키워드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면 기본적인 준비는 끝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내용은 역시 항상성, 즉 화학에서는 평형, 더 나아가서 평형 이동까지 연결될 수 있겠죠. 그래서 르샤틀리의 원리는요, 화학에서뿐만 아니라 생명과학에 있어서도 대단히 중요한 원리고요. 사실 생명과학에서는 단순히 우리가 외우고 넘어갈 수밖에 없지만 이 항상성이라는 부분을 설명함에 있어서 평형 이동이라는 부분이 반드시 같이 설명되어야 한다는 점. 그래서 생각보다 학생들이 답변을 했을 때 본인은 정답이라고 생각했지만 좋은 점수를 못 얻는 이유가 예, 기본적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내용을 찾아내지 못한다라면 좋은 평가를 받기가 어렵더라 라는 점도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순환과 맞물려서 예, 내용이 출제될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빛의 이중성 역시 제일 먼저 출제되었던 내용이고요. 자, 일단은 내용상 제약 때문에 아, 이미 출제되었으니까 다시 출제되지 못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아, 빛의 이중성은요, 워낙 여러 가지 파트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꼭 한번 기억을 하시고 공부를 조금 하시기 바랍니다. 예, 물론 이러한 부분이 일단 출제됨에 있어서 수학과하고도 또 연결될 수 있는, 특히 이 굴절이란 부분, 나중에 파동성 때문에 굴절이 있고요. 이러한 굴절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스넬의 법칙이 있지만 이러한 스넬의 법칙을 우리가 페르마의 정리에 의해서 우리가 수학적으로도 증명할 수 있다 라는 점도 여러분들이 한번 기억해 두시면, 그래서 기본 우리가 물리에서 나오는 이론적인 개념들이 수식을 통해서도 증명이 될 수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말로 표현해서 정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 번쯤은 고민해 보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 이제 산화환원 반응인데요. 자, 역시 모든 화학 반응들의 기본이 산화환원이고요. 이러한 부분은 특히 생명과학과 연결되어서요. 이 생명과학에 있어서 특히 세포호흡이나 광합성을 설명함에 있어서 산화환원의 관점에서 설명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따로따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연결점을 찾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으나 산화환원으로 설명한다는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얘네들의 동시성을 가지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세포호흡이 진행될 때 산화되는 물질이 있다면 반드시 환원되는 물질이 있어야 되겠고, 만약 환원되는 물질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산화 반응도 일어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런 식의 정리가 여러분들 필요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역시 동위원소입니다.
화학과 지구과학을 연결시켜 줄 수도 있고요. 이것이 물리 쪽으로도 연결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크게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는 역시 여러분들이 반드시 준비를 하고 예, 들어갔으면 하는 것이 선생님의 바람이고, 바람이고요. 예, 여러분들이 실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내용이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답변을 함에 있어서 분명히 논술과 조금 구별을 하셔야 될 거예요. 이제 논술은 시간도 어느 정도 여유롭고요. 그 다음에 글도 충분히 쓸 수가 있는데 반해서 이 오 분이란 시간, 그래서 문제마다 대략 일 분 삼십 초에서 일 분 사십 초 정도 내에 우리가 답변을 완성해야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이럴 때 당연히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키워드 중심으로 체크하게 됩니다. 이 학생이 개념을 묻고 있는데 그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을까? 라는 부분이 바로 키워드로 checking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키워드 중심의 답변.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팔 분 동안 문제를 읽으면서 꼭 하셔야 될 것이, 아, 기본 여러분들 옆에 연습장은 같이 주어지니까요. 그 문제를 보면서 아, 이 제시문의 핵심 키워드, 그거와 연계, 연계된 키워드들을 일단 나열해 보는 것도 대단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답안 작성에 있어서 간혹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예, 이 짧은 팔 분 동안 문제를 보면서 아, 글로 답을 완성하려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예, 이거 대부분 성공하기가 대단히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키워드만 정리해 두는 것만으로도 대단히 중요한 정리가 된다 라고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연계성에 대한 파악이 된다라고 보셔야 될 거예요. 아, 물론 연계성 파악이라는 것이 뭐죠? 라고 할 텐데요. 예, 첫 번째는 각 제시문에 주어진 키워드의 연계성입니다. 왜 연세대에서는 제시문을 길지 않고 짧게 조각조각 내서 세 개에서 네 개를 주어질까? 때로는 다섯 개까지 주어지는데요. 왜 이런 식으로 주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제시문을 언뜻 보면 시간이 짧다 보니까 제시문을 대충 보고 문제에 집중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랬을 때 실제 여러분들의 답이 오히려 별로 좋지 않게 되는, 왜냐? 분명 제시문을 준 의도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의도가 반영되지 않는다라면 당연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 이 다단계, 아, 다단계 하니까 조금, 어, 어감도 이상하고 느낌이 그런데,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문제가 일, 이, 삼 번으로 주어졌을 때 물론 이게 각각 문제가 개별적인 내용을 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문제들이 일 번을 통해서 이 번을 풀고 이 번이 일 번의 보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사실은 문제를 딱 받자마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행동들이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받으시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예, 일단 제시문부터 읽게 되는데, 예, 그러지 마시고요. 일단 문제를 한번 다 보세요.
일, 이, 삼 번을 보면서 문제 간에 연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보고 제시문을 보는 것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대단히 중요한 팁이다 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일 번을 완전히 풀고 이 번으로 넘어가다 보면 아, 내가 일 번에서 이 부분을 놓쳤구나 실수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 간의 연계가 되어 있을 때에는 반드시 일, 이 번을 적어도 적어도 일, 이 번을 같이 봐서 연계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한 이후에 일 번 문제를 여러분들이 푸는 것이 대단히 좋은 방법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예를 한번 봅시다. 기출문제 한번 봐야 되겠죠? 작년 기출문제 일 번입니다. 원자 내에 존재하는 전자가 불연속적인 에너지 준위를 가지고 있음을 설명하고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실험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구술하시오. 사실 어, 이 정도 내용은 여러분들이 제시문을 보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머릿속에 떠올리는 게 있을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자, 일단 생각해 보시고 답을 한번 봅시다. 자, 이 부분에 대한 답으로서 핵과 전자 간 인력으로 인하여 전자는 에너지 준위를 갖게 되며 수소기체를 방전관에 넣고 방출하는 빛에너지의 선 스펙트럼을 통해서 불연속적 에너지 준위를 가지고 있음을 증명할 수 있다. 어떻죠? 예, 충분히 여러분들이 교과 내용상으로 배운 내용으로 어느 정도 대답을 잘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답변과 자, 두 번째, 이제 제시문을 한번 보고 이 제시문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답변을 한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시문 가에서는요, 광전 효과에 대해서 주어졌고, 그 다음 전자기파의 입자성과 파동성, 예, 이중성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그 다음 나에서는 오비탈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전자전이라는 키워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 다에서는 예, 화학결합에 의한 에너지 띠에 대한 내용을 주었고요. 자, 이 내용을 보고 우리가 이 키워드들이 포함되도록 답변을 한번 작성해 봅시다. 즉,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걸 설명할 때요. 자, 일단 불연속적인 부분에 대해서 강조를 해야 되는데, 그래, 우리가 당연히 불연속이다 라고 배웠지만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라는 부분이 있을 텐데요. 이 부분은 우리가 원자의 발견 단계를 통해서 설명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일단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 분명 여기에 오류가 있었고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하기 위해서 전자껍질, 불연속의 개념이 도입되게 되었다라는 거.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단 보시면 아, 전자기파, 일부러 선생님이 빨갛게 키워드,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변 속에 기본 제시문에 주어진 키워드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나타나고 있는가, 이러한 부분들이 점수를 매기거나 할 때 대단히 중요하게 작용할 거예요. 그래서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에서는 전자가 핵 주변을 돌게 되면 당연히 이 전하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는 효과가 나고요. 이것 때문에 전자기파를 방출하게 되겠죠. 따라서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서 전자는 에너지를 잃고 핵에 근접하게 된다. 그러면 원자의 형태 유지가 되더라 안 되더라? 안 되더라. 그래서 결국 이제 우리는 원자 내 전자가 파동성을 가지고 운동하고 있으며 이것이 확률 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나타낼 수 있어서 주양자수 자체가 에너지 준위를 결정해 주더라. 그런데 이 주양자수 자체가 자연수이다 보니까 당연히 불연속적인 에너지 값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실험법으로서는 기체 방전관에 넣고 전기 에너지를 공급하면 뭐 이쪽 부분은 어느 정도 비슷하겠죠. 그래서 에너지 준위에 따라서 전자 전이가 일어나고 고에너지 준위에서 저에너지 준위로 올 때 빛에너지를 방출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결국 오비탈 간의 에너지 차이에 대한 방출로 이어지고 따라서 선 스펙트럼이 나타나는데, 자, 여기까지는 아까 답하고도 어느 정도 일치하죠. 그러나 여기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넣을 수 있는 것이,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는 실험, 예, 선 스펙트럼이 대표적이겠지만 또 하나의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즉 다에서 보시면 에너지 띠, 엘이디에 대해서 나왔었거든요. 따라서 기본적으로 일단 엘이디 자체가 방출할 수 있는 빛 자체가 특정 파장대가 가능하다라는 것 자체를 통해서도 실제로 우리가 아, 이것이 불연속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래서 엘이디에서 방출되는 빛에너지의 파장을 분석함으로써도 이 에너지가 불연속적일 수 있다라는 것들을 증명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태양광 발전, 예, 이러한 부분도요. 실제로 우리가 태양광 패널에다가 예, 파장 대역별로 에너지를 줘보고 그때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를 보면 이 내부의 에너지가 연속적일까 불연속적일까를 증명하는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실제로 여러분들 제시문을 볼 때 왜 이 제시문을 주었지? 예, 대단히 단순하고 쉬운 것 같지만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반드시 반영해서 답안을 작성할 수 있다. 만약에 이 방송을 듣는 작년에 이 시험을 본 학생이라면 자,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것이 대단히 어렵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조금씩 준비하는 것이 예, 적어도 연세대를 준비하는 입장에서 대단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우리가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감안하면서 답안지를 작성할 때 있어서 핵심 내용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보시면요. 첫 번째 뭐라고요? 문제 간의 연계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파악을 해야 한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 간의 연계성이라는 게 무엇인지 작년 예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작년에 일 번 문제를 보시면 원자 내에 존재하는 전자가 불연속적인 에너지 수준을 가지고 있음을 설명하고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실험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구술하시오 그랬고요. 이 번 문제에서는 에너지의 띠의 관점에서 도체, 절연체, 반도체의 차이를 설명하고 반도체에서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구술하시오 라고 했지요. 자, 사실 아까 일 번만 보고 선생님이 제시하는 답을 유추해낸다는 건 대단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번 문제를 봤더니 반도체에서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조건, 자, 이 부분이 결국은 반도체 자체가 예, 불연속적인 에너지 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어떻게 전류를 흐를 수 있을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더라, 엘이디나 또는 태양광 패널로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한다라면 예, 충분히 그러한 데까지 접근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하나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번에 있어서 이 반도체 전류가 흐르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다? 아, 당연히 순방향 연결이 되었을 때 전류가 흐를 것이다. 이 부분 여러분들이 생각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태양광 패널에서도 광전 효과를 이용하면 전류가 흐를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다는 점, 이러한 부분까지도 우리가 추가 찾아낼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연세대에서 출제되는 문제들은요, 이만큼 단편적으로 그냥 하나의 문제에 국한되기보다는 이 문제와 문제를 연결해서 보고 제시문을 연결해 볼 때 보다 더 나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될 거예요. 네, 그래서 물론 이러한 부분이 쉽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이런 것도 연습을 통해서, 그래서 남들은 일반적인 대답을 할 때 그래서 완벽하게 대답을 하겠다 라기보다는 나는 일 점만 더 받을 거야. 그러려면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어떤 부분을 내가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가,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한다라면 예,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답안 작성을 할 때 첫 번째, 예, 문제의 연계성을 파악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 제시문의 키워드 중심의 연계성, 그래서 제시문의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 그리고 그 키워드와 연계되는 몇 개 정도의 키워드를 제시문을 읽을 때 꼭 정리를 하자. 그리고 답변을 할 때에는 그 키워드들이 예, 반영되게끔 답변을 해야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고요.
세 번째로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항을 정확하게. 그래서 크게 문제는 세 문제지만 하나의 문제가 두 가지로 나눠질 수도 있고요. 따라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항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그 부분을 설명해 주어야지만 명확하게 답을 어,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오 분이라는 시간, 어떻게 보면 대단히 긴데요. 잘못 설명을 하다 보면 예, 문제 이 번 설명하다가 끝나는 학생들 대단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답변을 못하면 예, 아예 빵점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일 번, 이 번, 삼 번의 각각의 기본적인 정답을 이야기하고 그 정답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는 것도 대단히 안정적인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 분 동안에 아, 아주 훌륭하게 답안을 작성했고 완성을 했더라면 아, 그대로 하셔도 되겠지만 조금 어려움을 느낀다? 그럼 일단 답부터 이야기하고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시면 혹여 여러분들이 예, 삼 번 문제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정확하게 못했더라도 사실 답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일, 이 번에서 아, 기본 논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더라면 거기서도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고요. 마지막 이제 논리적인 답변이 돼야 된다. 뭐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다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 부분에서 학생들이 착각하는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즉 논리적으로 대답하라 그랬더니 학생들은 어떤 생각을 하느냐? 바로 진리가 바탕이 되어야지만 논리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예, 물론 진리가 바탕될 때 논리도 어느 정도 의미가 있을 수 있지만요. 실제로 우리가 답안 작성한 것을 듣거나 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결과값이 아니에요. 즉, 내가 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있는지 없는지, 그게 바로 논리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답이 혹여 좀 잘못되더라도 그 정답을 설명하는 과정에 대해서 대부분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지, 단순히 정답만을 가지고 우리가 마지막 답만을 가지고 채점을 하지 않는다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굳이 진리가 바탕이 되지 않더라도 반드시 어떠한 생각을 이야기할 때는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반드시 설명을 하자. 아예 표현 자체를 일 번의 답은 뭐라고 생각하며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이러이러합니다. 이러한 식의 여러분들이 설명도 대단히 좋은 방법이다 라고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뭐 우리가 이 연세대 제시문 면접을 준비하면서 생각해야 될 것들이 무지 많은 것 사실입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지금 찝어드린 이 몇 가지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보더라도요, 사실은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 조금 더 자신 있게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하는 바입니다. 네.
다음번에는요, 우리가 이제 또 서울대 제시문 면접에 대해서도 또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긴 시간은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좀 짧게 이 부분에 대한 자신감을 얻기 위한 영상을 제작한 거고요. 예, 보다 예상 문제라든가 추가 문제에 대한 해설은 예, 앞으로 또 기회를 가지고 예, 방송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의 주인공은 바로 너이주.